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을 소개하는 토시가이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4년 일본에서 인기 있는 10가지 여름의 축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의 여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전 동영상에서 일본의 여름은 매우 덥다고 전했지만, 사실 그것을 웃도는 매우 매력적인 많은 이벤트가 일본의 여름에는 있습니다. 전통적인 본오도리, 활기 넘치는 가마, 여름 밤하늘을 수놓는 불꽃놀이, 그리고 인기 관광지에서 실시되는 특별 이벤트 등 정말 일본의 여름은 활기차고 즐겁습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참가하는 것으로 평소의 일본 여행과는 또 다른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문화를 더욱더 알 수 있고 일본인들과의 교류도 생겨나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에서는 2024년에 일본에서 개최되는 여름 대인기 이벤트를 10개 개최일 순으로 소개합니다. 2024년의 구체적인 개최 일정을 알려드리니 당신의 일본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일본 여행을 보다 즐겁게 하기 위해서 끝까지 꼭 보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타마 마츠리입니다. 2024년 7월 13일부터 16일까지 도쿄의 야스쿠니 신사에서는 3만 개가 넘는 등불의 빛으로 활기차고 숨을 삼키는 광경을 만들어냅니다. 매년 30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모이는 이 축제는 전통적인 본오도리와 활기 넘치는 가마 메기 등의 다채로운 퍼포먼스가 특징으로 1947년 이래 도쿄의 여름 풍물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행사장 내에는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포장마차가 많이 입점합니다. 미타마 마츠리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감동적인 기념식이자 활기찬 축전입니다.
꼭 이 축제에 참가해서 일본의 전통적인 노래와 춤을 체험하세요.
두 번째는 후지산 등산입니다. 해발 약 3,700m의 후지산은 일본의 최고봉뿐만 아니라 유네스코의 세계유산이기도 합니다. 이 웅장한 산은 1년 내내 숨막히는 풍경과 풍부한 자연을 제공하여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 상징적인 실루엣은 일본의 전통적인 시와 목판화에 영향을 미쳐 동양미술과 서양미술 모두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제 미국 친구는 그 아름다움과 문화적인 의미에 이끌려 후지산에 오르기 위해서만 멀리 일본에 왔습니다. 그러나 2024년 등산이 허가된 것은 7월 10일부터 9월 10일까지의 기간뿐입니다. 이 기간 이외에는 산장이나 매점이 폐쇄됩니다. 또한 등산 시의 사고는 자기 책임이 됩니다. 따라서 긴급한 경우에도 바로 구조를 얻을 수 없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지정된 계절 내에 등산을 하도록 합시다.
세 번째는 스미다 강 불꽃 축제입니다. 매년 7월 말에 도쿄의 아름다운 스미다 강가에서 개최되는 스미다 강 불꽃 축제는 일본 최대이자 가장 오래된 불꽃 축제입니다. 8월 에도가와 불꽃 축제와 함께 도쿄의 양대 불꽃 축제로 알려져 2만 발이 넘는 불꽃이 여름 밤하늘을 수놓습니다. 이 축제는 활기 넘치는 아사쿠사 지구에서 개최되며 2024년은 7월 27일에 개최됩니다. 반드시 달력에 메모해두세요. 아사쿠사의 문화적 매력을 탐색하며 축제를 즐길 수 있는 멋진 기회가 됩니다. 저도 도쿄 때 여러 번 참가했어요. 제 경험상 이벤트 후에는 매우 혼잡하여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는 힌트를 소개해드릴게요. 돌아갈 때는 아사쿠사역에서 전철을 타지 말고 우에노역까지 20분 걷는 것을 추천합니다.
혼잡을 피하고 스미다가와 불꽃놀이의 박진감을 즐겨주세요.
네 번째는 나가오카 불꽃 축제입니다. 도호쿠 지방의 니가타현에서 개최되는 일본 3대 불꽃 축제 중 하나인 매혹적인 나가오카 불꽃 축제를 소개합니다. 나가오카 축제의 기원은 제2차 세계대전 말기에 나가오카시가 공습을 받은 1945년 8월 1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추모, 부흥, 평화에 대한 깊은 염원에서 생겨난 이 축제는 공습으로 목숨을 잃은 당시 나가오카 시장을 포함한 1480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2024년은 8월 2일, 3일에 개최됩니다. 저는 2019년에 참가했는데 나가오카 밤하늘에 펼쳐진 압권 불꽃에 감동했어요. 좌석은 자유석과 유료석이 있습니다. 사전에 웹에서 예약이 필요한 유료석에서는 박력 있는 불꽃놀이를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8월 2일과 3일을 달력에 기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감동이 넘치는 나가오카 불꽃 축제를 경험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요도 강 불꽃놀이입니다. 오사카의 아름다운 요도가와변에 서 있는 이 축제는 일본 최대이자 가장 오래된 불꽃놀이입니다. 2024년은 8월 3일에 개최되며 2만 발 이상의 불꽃이 오사카의 밤하늘에 쏘아 올려 선명한 색으로 물들입니다. 1989년에 자원봉사로 시작된 요도가와 불꽃놀이는 오사카의 여름 풍물시로 진화하여 현재는 세계 각국에도 알려져 매우 인기 있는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이 행사의 핵심은 수중 불꽃놀이입니다. 이것은 강 위에 반원형의 불꽃이 쏘아 올려져 숨을 삼키는 광경을 만들어냅니다. 수면으로 솟아오르는 불꽃과 하늘을 가득 메운 거대한 불꽃의 조합은 바로 압권입니다.
박진감과 장대한 불꽃놀이로 잊을 수 없는 여름을 약속합니다.
여섯 번째는 요코하마 미나토미라이 스마트 페스티벌입니다. 2024년 8월 5일에 SDGs 미래 도시를 테마로 요코하마에서 개최되는 이벤트입니다. 이 활기 넘치는 이벤트는 카나가와현 요코하마시의 야마시타 공원, 붉은 벽돌 창고, 미나토 미라이 지구 등의 상징적인 장소에서 펼쳐집니다. 다음을 상상해보세요. 공원에 늘어선 푸드트럭과 텐트를 친 음료 포장마차, 음악과 댄스의 라이브 퍼포먼스, 그리고 하이라이트인 밤하늘을 비추는 매혹적인 불꽃놀이입니다. 이 행사의 가장 큰 매력은 음악에 맞춰 해변을 빛의 캔버스로 바꾸는 눈부신 불꽃쇼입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30분 동안 약 2만 발의 불꽃이 발사됩니다. 저도 코로나 전에 실제로 참가했지만 음악, 바다, 불꽃놀이의 매혹적인 아름다움이 융합된 매우 훌륭한 체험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잊지 못할 즐거운 시간을 경험하세요.
일곱 번째는 기요미즈데라 야간 특별별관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설명했듯이 기요미즈데라는 연간 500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인기 관광지입니다. 혼잡이 예상되어 조용한 방문을 즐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멋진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2024년 8월 14일부터 16일까지 야간 특별 관람 이벤트가 있어 특별한 야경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수의 무대로 유명한 본당과 주위의 성모미지가 아름답게 조명되어 환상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기요미즈데라의 숨 막히는 아름다움을 놓치지 마세요.
여덟 번째는 아자부주 반나량 축제입니다. 제1장의 미타마 마츠리와 함께 도쿄의 양대 축제 중 하나로 알려진 이 축제는 매년 약 30만 명이 참가해 고급 주택가인 아자부주반의 전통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2024년은 8월 24일과 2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자부주반 상가가 전용 무대를 설치하여 다양한 단체들의 다채로운 퍼포먼스가 펼쳐집니다. 현지 가게가 포장마차를 입점하여 특산품, 독특한 상품을 판매합니다. 맛있는 향토 음식부터 전통적인 퍼포먼스까지 이 축제는 활기찬 분위기를 제공하고 시대를 초월한 일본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습니다.
꼭 일본의 그리운 여름을 경험해보세요.
아홉 번째는 오사카 단지리 축제입니다. 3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이 축제는 2024년 9월 13일부터 15일까지 개최되며 일치성과 에너지의 장대한 행사입니다. 에도 시대에 시작된 이 축제는 단지리라고 불리는 정교하게 장식된 수십 대의 수레가 기시와다시의 거리를 누빕니다. 무게 4톤이 넘는 거대한 수레가 400에서 1000명의 남성에 의해 두 개의 굵은 로프로 조종됩니다. 경단이 온 마을을 누비는 것으로 오곡 풍요를 바라고 있습니다. 참가자는 보통 남성이지만 때로는 여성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것은 정말 쿨합니다.
수레가 움직이는 숨막히는 광경을 즐겨보세요.
열 번째는 아사쿠사 삼바 카니발입니다. 다음을 상상해보세요. 인기 관광지인 아사쿠사 거리가 삼바 음악의 기분 좋은 비트로 맥동하는 활기 넘치는 퍼레이드 루트로 바뀝니다. 이 행사는 2024년은 9월 15일에 개최됩니다. 아사쿠사 삼바 카니발은 마을 부흥을 목적으로 1981년에 탄생해 현재는 매년 50만 명의 방문객을 모으는 일본 유수의 인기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유명한 리우데자네이루 카니발에 버금가는 열정적인 퍼포먼스, 화려한 의상, 매혹적인 댄스, 각 팀이 독자적인 센스를 발휘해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이 이벤트가 매우 매력적인 것은 아사쿠사의 전통적인 거리 풍경과 삼바의 다이내믹한 에너지가 융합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여름 더위에 지지 않고 기뻐하며 씩씩하게 춤추는 삼바팀을 꼭 보러 오세요.
2024년 일본에서 인기 있는 10가지 여름 축제는 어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공유해주세요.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